안녕하세요. 조용한 부자의 비밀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이 꿈꾸는 은퇴에 대한 환상을 가장 처참하고 고통스럽게 깨부수는 이야기가 될 겁니다. 많은 분이 퇴사를 꿈꿉니다. 지옥철에 몸을 싣고 상사의 비위를 맞추고 의미 없는 서류 더미에 파묻혀 있을 때 여러분의 머릿속을 지배하는 단 하나의 숫자는 아마 삼억 혹은 오억일 겁니다. 이 돈만 있으면 지금 당장 이 명함을 쓰레기통에 처박고 영원한 자유를 얻을 텐데 라는 생각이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냉정하게 하나 물어봅시다. 정말 돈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믿으시나요? 제가 장담하는데 준비 없이 퇴사한 당신을 기다리는 건 달콤한 자유가 아니라 지옥 같은 고립입니다. 사실 퇴사 그 자체가 무서운 게 아닙니다. 진짜 무서운 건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당신을 필요로 하는 곳이 이 세상 어디에도 없다는 그 잔인한 사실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은퇴가 당신을 구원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망가뜨릴 수 있는지 그 잔인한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자, 상상해봅시다. 당신이 그토록 원하던 파이어를 달성했습니다. 통장에는 목표했던 삼억 원이 찍혀있고 이제 더 이상 출근할 필요가 없습니다. 퇴사 첫 주, 당신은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일 겁니다. 월요일 아침 열 시, 남들 일할 때 카페에 앉아 여유롭게 커피를 마시는 그 쾌감, 알람 없이 정오까지 늦잠을 자는 해방감. 사람들은 이걸 자유라고 부르죠. 하지만 딱 열흘째 되는 날부터 당신의 뇌는 이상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인간의 뇌는 수만 년 동안 생존과 생산을 하도록 진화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목표 없이 넷플릭스만 보고 유튜브 쇼츠만 넘기고 있는 당신의 모습은 어떨까요? 처음엔 휴식이라고 자위하겠지만 한 달이 지나면 그건 방치가 됩니다. 갈 곳이 없다는 것, 나를 찾는 전화가 한 통도 없다는 것, 사회적으로 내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느낌은 자산이 주는 안정감보다 훨씬 강력하게 당신의 멘탈을 갉아먹습니다. 이게 바로 무노동 은퇴의 함정입니다. 여기서 어떤 분들은 반문하실 겁니다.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삼억으로 어떻게 은퇴를 하느냐, 그건 비현실적인 숫자 아니냐고요. 물론 맞습니다. 자산의 규모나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따지자면 밤을 새워도 모자라겠죠. 하지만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그런 계산기가 아니라 당신의 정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돈이 삼억이든 삼십억이든 이 정신적인 요새가 무너진 사람은 결국 파멸한다는 본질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숫자에 매몰되어 본질을 놓치지 마십시오. 진짜 문제는 통장 잔고가 아니라 당신의 일상을 지탱할 목적지가 있느냐는 겁니다. 회사는 여러분에게 월급만 준 게 아닙니다. 좋든 싫든 회사는 당신에게 가짜 정체성과 강제적인 규율을 제공해왔습니다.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하는 그 지긋지긋한 일과가 사실은 당신의 정신을 지탱해주던 최소한의 척추였다는 걸 퇴사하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명함이 사라지는 순간 당신은 사회적으로 투명인간이 됩니다. 누군가를 만났을 때 무슨 일 하세요? 라는 질문에 당황하며 말문이 막히는 경험. 예전 동료들이 바쁘게 프로젝트 이야기를 할 때 혼자 소외되는 기분. 특히 일 인 가구라면 이 고립감은 훨씬 더 치명적입니다. 회사는 당신의 자존감을 깎아먹기도 했지만 동시에 당신이 사회 구성원이라는 증거이기도 했거든요. 그 증거가 사라졌을 때 당신은 스스로 하루 이십사 시간을 설계할 능력이 있습니까? 흔히들 퇴사하면 유흥이나 쇼핑으로 돈을 탕진해서 망할 거라고 생각하죠? 아니요. 삼억으로 은퇴를 결정할 만큼 지독하게 아껴온 당신 같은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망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무너뜨리는 건 화려한 사치가 아니라 아주 소소하고 은밀한 불안 비용입니다. 할 일이 없는 사람은 불안해집니다. 그 불안을 달래기 위해 당신은 뭘 할까요? 갑자기 수백만 원짜리 자기개발 강의를 결제합니다. 이거라도 배워야 은퇴 후에 살아남지 라며 합리화하면서요. 혹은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딱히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들과의 모임에 나갑니다. 밥값을 내고 술값을 지불하며 나 아직 죽지 않았다라는 걸 확인받으려 하죠. 삼억 파이어족에게 월 오십만 원의 추가 지출은 치명적입니다. 계획했던 복리 그래프가 꺾이는 순간 당신의 밤은 공포로 가득 찹니다. 진짜 비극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돈을 안 쓰려고 집안에만 박혀있게 되고 그 고립은 다시 당신의 정신을 무너뜨립니다. 나는 지금 자유로운 건가? 아니면 돈이 없어서 감옥에 갇힌 건가? 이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하면 당신의 파이어는 실패한 겁니다. 돈은 남았을지 몰라도 거울 속에 비친 세수도 안 한 당신의 모습, 늘어진 티셔츠를 입고 초점 없는 눈으로 스마트폰만 만지는 당신의 영혼이 먼저 파산해버렸기 때문입니다. 대안으로 많은 분이 콘텐츠 생산을 이야기합니다. 블로그를 쓰고 유튜버가 되고 글을 써서 책을 내겠다는 장밋빛 미래죠. 냉정하게 말씀드릴까요? 그건 직장생활보다 열 배는 더 힘든 노동입니다. 직장에서는 시키는 일만 해도 월급이 나오지만 야생에서는 당신이 육 개월 동안 매일 밤새워 만든 결과물에 조회수 영이 찍히는 게 일상입니다. 상사의 잔소리는 한 사람의 목소리지만 대중의 무관심은 수만 명의 침묵입니다. 아무도 반응하지 않는 글을 혼자 도서관에 앉아 묵묵히 써내려갈 수 있는 강철 같은 자기 절제력이 당신에게 있습니까? 퇴사하면 창의성이 폭발할 것 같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루틴이 무너진 인간의 뇌에서는 창의성이 아니라 나태함만 샘솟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생산적 활동은 또 다른 형태의 고문일 뿐입니다. 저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그 지옥 같은 사무실에서 탈출하고 싶어 하는지, 그 숨막히는 공기를 얼마나 벗어나고 싶어 하는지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이렇게 차갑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어렵게 모은 그 소중한 자산과 자유가 단 몇 달 만에 무기력이라는 괴물에게 잡아먹히는 걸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일 인 가구에게 은퇴 후의 고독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회사는 싫어도 사람을 마주치게 만드는 강제 소통 장치였습니다. 하지만 퇴사 후에는 당신이 먼저 손 내밀지 않으면 일주일 내내 사람 목소리 한 번 못 듣는 게 현실입니다. 나는 혼자 있는 걸 좋아해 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딱 석 달만 지나보십시오. 편의점 직원과의 짧은 대화가 그날의 유일한 사회적 상호작용이 되는 삶. 그 고독이 깊어지면 사람은 판단력을 잃습니다. 사회적 근육도 신체 근육과 같습니다. 쓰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자, 이제 구체적으로 시뮬레이션 해봅시다. 오전 열 시, 남들 회의할 때 당신은 유튜브를 봅니다. 오후 두 시, 점심 먹고 나른할 때 당신은 침대에 눕습니다. 오후 네 시, 슬슬 죄책감이 올라오지만 내일부터 잘하면 되지 라며 맥주 한 캔을 땁니다. 이 일주일이 한 달이 되고 일 년이 되었을 때 당신의 눈빛이 어떻게 변해 있을지 상상해 보십시오. 소름 돋지 않습니까? 이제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돈 안 되는 일의 규율을 퇴사 일 년 전부터 완성하십시오. 지금 회사 다니면서 피곤해 죽겠는 와중에도 매일 아침 헬스장에 가고 매일 밤 한 시간씩 글을 쓰는 습관이 이미 몸에 배어 있어야 합니다. 퇴사는 그 행위의 시간을 늘려주는 것이지 없던 습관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둘째, 혼자 있는 시간의 질을 테스트하십시오. 이번 주말 이틀 동안 스마트폰을 끄고 오로지 당신 자신과만 시간을 보내보십시오. 그 시간이 괴로워서 미칠 것 같다면 당신은 자유를 원하는 게 아니라 현실 도피를 원하는 것입니다. 셋째, 사회적 안전망을 사전에 재편하십시오. 회사 인맥이 아닌 당신의 가치관을 공유하는 사람들을 퇴사 전에 미리 확보하십시오. 진정한 자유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라는 명사가 아닙니다. 내가 가치 있다고 믿는 일을 위해 나를 통제하는 상태라는 동사입니다. 삼억 원이라는 돈은 당신의 인생을 끝내주는 치트키가 아닙니다. 그건 당신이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을 하다가 잠시 넘어졌을 때 무릎이 깨지지 않게 도와주는 무릎 보호대일 뿐입니다. 결국 달리는 건 당신의 다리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끄고 나서 당신이 당장 해야 할 일을 딱 세 가지만 정해드립니다. 이것도 안 할 거라면 당신은 칠 분 이십 초간 시간 낭비를 한 겁니다. 첫째, 내일 아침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강제적 시간과 장소를 지금 정하십시오. 오전 아홉 시까지 집 앞 카페든 도서관이든 그곳에 앉아있는 것을 당신의 첫 번째 업무로 임명하십시오. 둘째, 그 시간 동안 돈은 안 되지만 나를 증명할 수 있는 일 한 가지를 정해서 딱 한 시간만 하십시오. 블로그 글 한 줄도 좋고 책 열 페이지 읽기도 좋습니다. 셋째, 오늘 쓴 가계부를 펼쳐보십시오. 그리고 거기서 당신의 공허함을 달래기 위해 썼던 가짜 비용, 의미 없는 배달 음식이나 쇼핑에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를 쳐보십시오. 그걸 직면하는 것부터가 진짜 파이어의 시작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자여, 제발 자유를 논하며 사표를 던지지 마십시오. 당신의 자산은 철저한 자기 통제라는 뼈대 위에서만 당신을 지켜주는 단단한 갑옷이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이십사 시간을 신문하십시오. 나는 나를 경영할 준비가 되었는가? 이 질문에 당당히 답할 수 있을 때, 그때 사표를 던지십시오. 그 자유는 절대 당신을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불편한 진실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꾸는 시작점이 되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생존과 진정한 자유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